You speak Korea? I don't speak English. I don't shoot, I don't shoot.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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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I don't shoot, I don't shoot. Hi, hi, hi. Hi, hi. <gasps> Holy shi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이씨! 새끼. 아, 야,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다. 퀘스트 몇 개 깨면 15렙 찍겠다. 0052가 우드. 얘한테 내면 얘께 올라가는 거고 스키어한테 제출하면 스키어가 저거 해주는 거야? 오, 얘네들 좀 웃긴다. 아, 미연씨야? 아, 아줌마보단 아저씨가 낫지 않아 나한테? 안녕하세요. 아니야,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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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마. 나 케어로 온 거예요. 케어로 온 거. I want peace, I want peace. 아! 새끼! 쏠 수 있는데 봐줬더니 새끼네 저거 아주. 아주 새끼야. 새끼야. 봐줘도 X이 아주. 아우 진짜 이 새끼. 자, 우선 내 탈출지는 아웃스컬트야. 이쪽으로 가면 돼. 가장 큰 문제가 나는 3창을 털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알죠? You know? 유남생. 아직 지금 바로 제재소를 간다는 것은 자살행위에 가깝기 때문에 한 5분 정도만 <laughs> 기다렸다 가겠습니다. 재밌는 얘기 좀 해보죠. 요즘 어떻게 살아요 다들?
3 weeks later.
그러니까 지금 내가 가야 될 루트가 뭐냐면 제재소를 들러서 퀘템을 먹고 베이비 014에 들러서 거기에 아이스크림 콘 spawn했는지 확인하고 아웃스컬트로 나가야 된단 말이죠. 내가 얼마나 쫄리는지 알겠어? 내가 가야 될 곳이 두 군데라 조금 사려서 해야 돼요.
Many months later.
아, 다 제재소에서 나는 사운드란 말이야. 다 제재소 사운드라고. 근데 내가 어떻게 제재소로 달릴 수가 있겠냐고. 나는 전략적 대기야. 사람을 잡으려고 하는 나쁜 존버도 아니잖아. 그치? 착한 대기지, 착한 대기. 평화를 원해서 대기를 하는 평화주의자적 전략적 대기 아니고 착한 대기. 선의의 대기.
Later.
이제 슬슬 인생이란 무엇인가. 야, 그래도 가자. 총소리가 어느 정도 잦아들긴 잦아들었거든요. 너 방금 scav 어디 갔어? 어, 또 있다. 어디 갔어?
오! 잠깐만, 나 방탄복이 어디 갔지? 나 방탄복이 사라졌는데? 알려주세요! 방탄복이 없어요! 방탄복 어디다 버렸지?
Цепануло меня! Вон он!
어디야? 어느 쪽으로 나올 거야? 또 오는데? 시작! 하나가 슬금슬금 기어오는 소리가 들렸는데? 어어어, 복구 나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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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이 캐를 하러 온 게 아닌데? 나 이 캐만 다 하고 죽으려고 온 거 아닌데? Canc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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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cel. Cancel, cancel. 안녕하세요. 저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캐하러 왔는데, 캐하러 왔는데. 진짜, 진짜 제발 살려주세요. 저 scav 잡는 캐예요. Scav 잡는 캐. 예, 예, 예. I'm scav killing mission, okay? I want peace, I want peace. I'm just run. You don't shoot, okay? 어우, 잘 안 들리는데. You speak Korean? I don't speak English. I don't shoot, I don't shoot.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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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I don't shoot, I don't shoot. Hi, hi, hi. Hi, hi. <gasps> Holy shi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이씨! 이 새끼. <laughs> 새끼들 진짜. 아우, 새끼. 아우, 강변마을이야? 이 제재소 달라니까 강변마을 주고 있네. 마우스 컨트롤 살살살살 이동하면서 먹으면 되겠다. 똥치통조림 발. 저건 PMC다. 야, 쟤네 어떻게 내 사운드를 못 듣지? 런해, 도망쳐. 오, 하필이면 저기 있냐, scav. 아. 오.
저거다. 샷다야? 복부만 노린 거 보면 샷다 같기도 하고. 이건 유저 같은데? 아니네. 야. 또 가출이야?
Хуйло, вот хуйло! Конец тебе! Да вот он!
뛰어, 뛰어, 뛰어. 가출 또 터졌어? 잡을 수 있나, 아이팍으로? 아, 안 잡히네. 그냥 뛰어야겠다. 제재소까지 과연 가출 잡고 살 수 있을까? 아씨. 돼야 될 텐데. 저쪽 검문소에서 가끔씩 뜨니까 검문소 그냥 쓱 훑고 가자. 진짜 이러지 마. 부목이 웬 말이야, 부목이. 부목이 웬 말이야, 부목이. 부목이 웬 말이냐고, 부목이. 환장하겠네. 지금 과출에다 일반 출혈도 터졌어. 진짜 제발 조금만 버텨줘. 야, 이거 달려도 아슬아슬한데? 진짜 코앞인데. 아, 이거 에반데? 이제 걸어, 이제 걸어. 제발, 제발, 제발. 30초만 버텨줘. 나의 몸아? 너 30초는 버틸 수 있을 거야. 뭐야, 너무, 너무 들어왔나? 제발, 제발, 제발. 제발 10초, 10초, 10초. 7, 5, 4, 5, 5, 3, 5, 2, 2, 2, 2, 2. 아, 이거 살아나왔네. 아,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응. 여긴 유캐부들도 무섭고, 유저들은 더 무섭고, 레이더도 무서워. 너무나 살벌한 곳이야. 아, 씨. 너무 고란인데, 이거는? 이거 잘못하면 사고 나는 고란인데? 밖에 원래 그냥 가는 거야? 그런 거야? 자, 저기가 흑마, 여기가 킹. 이렇게 들어와서 이쪽으로 가. 여기는 길 알아. 내려가는 길. 여기가 아닌가? 까먹었다. 아, 여기다. 봐봐, 아는 데서.
바로 앞에 사람의 발이 침으로 이게 될까? 이렇게 짧은 칼로? 오, 너 해보네. 무서워. 무서워. 이거는 지옥이야. 이거는 지옥이야. 여긴 지옥이야. 여긴 진짜 지옥이야. 나는 그냥 독택따개일 뿐이야. 아니, 잃을 게 없지. 잃을 게 없는데 내 심장은 아파. 한 2분만 있다 출발하자. 못 뺐자. 아직 있는데? 개 무섭네. <laughs> 그래도 나 총 얻었다. 나 약게 아니다. 문을 열까? 둘인데? 여기 있는 거 모르나 봐. 여냐? 아, 씨발, 무서워. 아, 무서워. 우후. 아! 오호. 지금 scav도 어차피 못 돌아, 지은아. 너 scav도 못 돌아, 지은아. 너 scav도 못 돈다고. 지금 보여? 1,800만 원이야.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1,800만 원 있어. 못 팔아. 아니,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정신이 나갈 것 같다니까? 환장해 버리겠어.
아하.
어우씨. 아우, 씨. 폰 나백 하거든요. 아웃스컬트에서 존버하면서, 아, 존버래. 전략적 대기하면서 딱 족쳐주면 되거든요. 어허, 우리 scav 성님들한테 지금 무슨 말씀이십니까? 대단하신 scav 성님들한테 지금 에임핵 보유 중이시거든요, 그분들. 지금 우리가 scav보다 나은 게 뭔데? PMC가 scav보다 나은 게 뭔데? 진짜, 아, 근데 요즘 너무 애들이 택적을 잘해. 택적도 너무 얘네 범위가 너무 넓은 것 같아, 인간적으로. 나 그냥 지나가고 있는데 뭐 그냥 욕하잖아. 개깡패라니까? 아니, 인천 마개도 그냥 지나간다고 욕하진 않아. 근데 얘는 그냥 옆에 지나갈게요 하는데 쑥 까불리에 쾅쾅쾅 이런 미친놈들이라니까. Interesting. 나 분명 40m 캐가 끝났는데.
유저였네? 야, chest 어차피 깨졌다. 아, 이런. Chest 어차피 깨졌어. 어차피 들고 간 게 모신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행복합니다. 뭐야? 이게 뭐야? 유저를 잡고 캐브한테 당한 거야? 야무지다. 난 듀오인 줄 알았어. 아, 이거 만이야, 만. 15를 뿔뿔뿔뿔뿔 이랬죠?